친구들 안녕. 오늘도 오랜만에 이 재밌는 게임으로 왔어. 자, 나는 칼을 받았다. 모르는 물음표 상자에서. 자, 예, 간다. 친구랑 같이 간다. 예, 뭐야, 어디 갔지?
안녕하세요.
이야,
우와, 우와.
후! 묘기 한번 불었고.
오, 뭐야?
그러게 왜 이렇게 느리냐? 이야, 간다. 오! 야, 속도 엄청 빠르다, 야. 이야, 아, 뜨거, 아, 뜨거.
내가 카트를 도와주겠죠.
어. 야, 꼬리야.
왜?
엉아, 이거 여기 용암으로 됐으면 상어 회가 됐을 것 같은데?
상어가 타서 죽을 것 같아. 오, 진짜 봐야!
비야! 날아간다, 르르르르르르르.
뭐.
도시로 다시 도착!
아!
아니야, 카트가 조금 도와주고 있어. 이야!
근데
날아간다!
나 왜 너무
뭐야, 무지개!
우와, 이거 대박이야!
이유! 내가 1등인데. 브르브르 바다빙. 속도 300, 400, 500. 이야, 척. 아, 안 돼!
안 돼!
아, 야, 뭐야!
아니, 왜 맞게 안 왔죠?
뭐야, 나 참 다 달았네. 자, 두 번째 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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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자, 거기까지 갈 수 있을까? 이유! 자, 저기서.
얼마나 빠르게 이런 거야?
야, 거의 3등이야. 2등이야. 저기 1등. 비니 쓴 친구. 빨간색 비니 쓴 친구를 따라잡아야 돼. 이야, 날아간다.
오, 진짜 빨라!
저기 인도에 멈추는 거 아니지?
우와!
이야!
우와!
이야!
우와!
와우!
우와.
어, 2등이야.
얘 빠르게 그 친구를 제치고 나가자.
어, 저 친구 다 잡아가는데?
이야, 여기 근처에서 아까 떨어졌지? 어, 저기 보인다. 저기 보인다. 어, 조금 보여.
네.
야, 앞에 좀 보여줘야죠.
여기도 떨어졌다.
이야, 또 떨어지는 거 아니지?
여가!
야, 아까 그 친구 끝에 도착했어. 아닌가? 떨어졌나?
네.
여기서 점프.
떨어졌다.
뭐 이거 표정 안 바뀌어요?
바뀐 거야.
안 바뀌었는데?
뭐지? 어, 점프맵을 하자.
이제 이렇게 하나 얻고, 풍선 하나 얻고. 뭐야, 나 낙하산 얻은 적 없는데. 아니, 자꾸 이거. 야, 뮤직이나 들을까? 자,
뭐, 고장난 거야?
It's raining tacos from out of the sky. Tacos, no need to ask why. Just open your mouth and close your eyes.
이거 뭐지?
It's raining tacos.
그, 패든 그 망토 그거야.
어, 투명해졌어, 나. 아니, 자꾸 이거 재설정 안 한다고 해.
점프맵을 하자.
자, 여기서
아, 무지개 타기?
저렇게, 이렇게, 이렇게. 야, 안녕? 야! <laughs> 야, 날아간다, 꾸리야. 유! 야, 날아간다, 점프. 설마, 상어 회 드는 거 아니지? 어, 나 아까 스피드코에 설정.
그럼 엄마 아까 스피드 코일 안 산 거였나? 나 아까 그거 투명마트 좋아하는.
Raining tacos. Sky
아니, 나 이거 안 한다고. 야, 뚱뚱뚱 싸우르다.
It's raining tacos from out of the sky. Tacos. No need to ask why.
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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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리 엄마 이거 jetpack 고장났어.
No need to ask why.
스피드 코일과 중력 코일이 합쳐진 회전 코일이 낚였어. 그러니까 풍선은 필요 없잖아. jetpack으로 이렇게 가면 되잖아. 그래, 근데 이거 맞는 거야? 그래, 이거 사용법은 맞는 거야?
Something's
쭈쭈쭈쭈쭈쭈쭈쭈.
And it's all because of you.
노래가 왜 이래?
Something's changing in the air tonight.
이거 내 거야.
Yeah, it's all because of you. Something's burning on my heart tonight.
친구들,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And it's all because of you. A sense of motion in the atmosphere.
충전기 꽂기. 야, jetpack 사용 방법 좀 알려줘봐.
유! 제트팩 쓸모없는 것 같아. 유! 야, 나 방금 이거 얻었어. 찌찌찌찌찌찌찌찌찌찌. 이건 가방에다가 넣어두고. 에구, 또 카트 난리 났네. 야, 이 사람이랑 같이 타기 싫어. 야, 나만의 세상을 만들어야지. 이거. 야, 나 아까 그 빡빡이랑 가자. 야, 빨리 와. 야, 빨리 와. 빨리 와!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아, 누가 타고 있네. 점프! 뭐야, 한번 박았어. 야, 스피드 코일로 그냥 아예 빠르게 가면 되지. 자, 이렇게. 자, 도착. 뭐야, 나 이거 싫어. 아까 그 빡빡이 어딨지? 짠.
짜짜짜짜. 자, 중력코일. 아야야야, 뭐야. 중력코일 준비 완료. 3, 2, 1, go! 이야, 간다! 이야. 뭐야, 나 이상하게 보여. 자, 일단은 다른 거. 뭐야, 똑같은 거 나왔어. 이야! 그렇다면 친구들, 안녕.